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칠월 말에 이제 소드아트 온라인 콜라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 전에 우리가 <laughs> 어, 예, 우리가 어, 먼저 살펴볼 수 있는 거를 우리 클라이언트 안에 이게 또 숨겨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커뮤니티 같은 것들을 좀 참고를 해서 어, 미리 어떻게 나올지 좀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좀 알아봤는데요. 아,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우리, 우리 월간 촉매제 들어가면 이제 뭐 촉매제 아무거나 보시면 됩니다. 예, 촉매제 여기 들어오시면 아이템이 있습니다. 예, 아이템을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 에스에이오 너브기어 항아리 모험단 기속 요렇게 또, 또 이렇게 또 이런 걸 또 숨겨놓으셨어. 업데이트를 미리 해놓으셨단 말이에요. 우리 칠월 삼십일, 칠월 삼십일 언제죠? 하여튼 칠월 말이 되면은 또 요게 바로 이렇게 우리 또 과금 상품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확률 정보를 보면은, 네, <laughs> 확률 정보를 보면은 이렇게 테스트 에스에이오 몽환 아바타 상자, 그리고 에스에이오 무기 아바타 상자, 그리고 뭐 테라, 촉매제, 라이언코크스, 칼레이도 박스, 신묘한 변환석, 뭐 에픽소울 요렇게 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요것만 봤을 때는 일단은 좀 뽑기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 콜라보는 좀 뽑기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그러니까 일반 아바타가 있고 그리고 뽑기로 얻을 수 있는 아바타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번에는 레어 아바타 개념이 아니고 좀 이제 희귀 아바타 개념으로 이렇게 나올 것 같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보면은 몽환 아바타 상자를 잠깐 볼까요? 일단 판매가는 천이백만 골드, 네, 천이백만 골드로 되어 있고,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일까지 등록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 거 봐서는 구월 십팔일까지 아마 그 콜라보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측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 보면은 이렇게 음, 특이하게도 우리 피부 아바타로 나오게 됩니다. 어, 이번에는 피부 아바타로 출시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부 아바타를, 어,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 지금은 안 나오는데 룩이 적용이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 캐릭터가 완전히 완전 귀영보를 쓰고 있어 지금. <laughs> 그래서 보면은 우리 귀검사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인 키리토, 그리고 격투 같은 경우에는 리파, 어, 우리 키리토의 여동생이었죠. 그리고 건어 같은 경우에는 오베론, 그 좀 약간 좀 그 있어요. 그 좀 나쁘게 나오는 엘프, 어, 예, 그 저쪽 그 여주인공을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 친구. 마법사는 시리카, 예, 저번에 말, 보, 보여드렸던 대로, 예, 시리카. Priest 크라딜, 그리고 건어는 사쿠야, 네, 그리고 우리 도적, 도적은 알리샤, 네, 그리고 귀검사는 아스나 해서 운디네. 우리 그때 제가 영상을 저 아까도 첨부를 해드렸지만, 어, 첨부하신 거 보시면은 룩은 다 볼 수 있습니다. 예, 아스나. 그리고 카게 무네, 어, 그리고 priest는 또 아스나가 나오네요. 같이 나오네요. 워리어가 제일 궁금했는데 워리어가 리즈벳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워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까지 어, 이거 좀 숭하네. 아이고 좀 끄겠습니다. 어, 없었는데, 어, 리즈벳 캐릭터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일단은 그 뽑기 개념으로 좀 같이 출시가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얻으실 분들은 그냥 뭐 뽑기를 통해서 얻으셔도 좋은데, 굳이 이렇게 좀 뽑기로 나온다 그런다면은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은 이렇게 그 무기 아바타 상자도 이렇게 있습니다. 어 기검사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보여드린 대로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활성화가 안 돼 있고요. 어 제가 저번에 보였던 대로. 근데 웃긴 거는 지금 기검사하고 어 여자 기검사하고 남자 기검사만 이렇게 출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저번에 우리 피씨 던파 이천십오 년에 나온 것도, 것처럼, 네, 어, 우리 키리토 무기하고 아스나 무기만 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더 말씀드릴 게 또 있는데요. 뭐냐면은 지금 아마 그 시즌 말이고 또 테라가 좀 쓸 데가 없다 보니까 지금 테라를 많이 그 좀 비축을 해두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가지고 사실 테라가 많으면은 여러 가지 좀 쓰고 싶단 말이야. 솔직히 말해서 내가 이만큼 모았는데 좀 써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어디에 쓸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잠깐 멈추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요 이 아라도 오션 브리즈 칭호 상자라든지 아니면은 이 각성 레이저 같은 이제 종결 칭, 종결 카드 마법 부여라든지 뭐 촉매제라든지 요런 것들, 아, 요런 것들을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네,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항아리에 테라가 포함이 돼 있는 걸 봐서는 또 테라가 많이 풀릴 것 같습니다. 네, 테라가 많이 풀릴 것 같아서 어, 이렇게 된다면은 우리 경제 공급 원칙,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또 여러 가지, 아니, 수요 공급의 원칙이 아니죠. 유동성이죠. 유동성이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테라 가치가 좀 평가 절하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이 최저가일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이 최저가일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또 이 테라가 많이 공, 이제 또 공급이 되면은 이런 가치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필요하신 게 있다면은 좀, 음, 이번 주 혹은 뭐 다음 주 중까지 좀 기다려 보셨다가 좀 먼저 구매를 좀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저의 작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왜냐면은 이게 테라가 많이 풀리게 되면 당연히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각성 레이저 카드도 좀 백칠십만 테라까지 내려왔고요. 네, 어, 백칠십까지 내려갔고 가장 중요한 이 무기, 무기, 예, 무기 유니크 카드, 지금 종결 카드들 이런 것들도 지금 노력파 애인이 제가 이거 한 이백만 테라에 샀던 것 같은데 백칠십만 테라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수요가 없기 때문에 좀 계속해서 가격이 내려가는 추세인데 여기서 유동성이 확 공급돼 버리면은 이것들이 가격이 또 폭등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지금을 좀 노리셔서 좀 사시는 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각성 레이저 요거를 좀 살까 말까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거든요. 지금 백칠십만 테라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흑룡 레이저 카드를 좀 사고 싶어요, 사실은. 예, 흑룡 레이저 카드가 뭐 직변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좀 있, 있으나 지금 백칠십만 테라는 좀 매력적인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마 조만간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다음 주 칠월 말에 나올 소드아트 온라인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좀 스포 개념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어, 좀 좋은 어, 또 콜라보가 나와서 또 많은 분들이 좀 만족할 만한 콜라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던박사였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